지금부터 속장이라고 하는 거를 담가 보겠습니다. 속장에 속을 가지고 장을 담그는 건데, 여기에는 재료가 속, 마늘, 그 다음에 마른 고추, 홍고추, 그 다음에 간장, 물, 사이다가 들어가는데, 물과 간장은 약 1:1, 그 다음에 사이다는 적당량을 넣습니다. 자, 지금부터 게장을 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득해.
가득하라고요?
어.
가득하라고요?
아니, 이놈 다 담글 거니까 가져가.
100만 할게요.
좀 더.
자, 100을 저기다 부어. 그릇에. 전문가가 아니라, 근데 우리 사무장이 시집 안 간 아가씨입니다. 그리고 이걸 처음 담가 보는데 과연 맛이 있을지 아주 리얼하게 지금 간장, 게장 담듯이 속장을 담그는 과정입니다. 그 다음에 적당량의 사이다도 붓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깨끗이 씻은 갓 잡은 속을 넣고, 그 다음에 마늘과 고추,
마늘 너무 많이. 고추도 좀.
두 개 만들어. 오케이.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담가졌는데, 여기에서는 여기 충남 서천군 선도리 갯벌체험마을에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속장을 담그는 방법입니다. 너무도 간단하지요? 이렇게 해서 약 일주일 정도 숙성했다가 꺼내서 드시면 됩니다. 밀봉을 해서 일주일 정도 냉장 보관했다가 바로 식탁에 올라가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